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갈 곳은 춘향전의 주인공 중에 한 사람인 이몽룡, 성이성 묘로 우리가 갑니다. 이 이몽룡 묘로 가는데, 예, 여기 정운경 선생 묘에서 어, 불과 요 능선을 타고 조금 이렇게 걸어서 넘어가면 묘가 있습니다. 그 묘도 우리가 가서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우리 이쪽으로 또 탐방을 오시는 분들에게 눈요기거리로 어, 이렇게 안내판도 세워두고 춘향목도 심어놓고 이렇게 뒀네요. 예. 어, 요 과역 안내판을, 안내판을 세워뒀는데 성이성묘까지 이백사십 미터입니다. 아, 이 능선을 타고 계속 이동하면 성이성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봉화군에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또 안내판을 아주 아, 깔끔하게 이렇게 세워뒀네요. 자, 계속 아, 묘 쪽으로 발걸음을 옮겨 보겠습니다. 예, 성이성묘 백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계속 예, 묘가 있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이라. 자, 앞쪽에, 앞쪽에 저게 지금 나무 사이로 보이는 묘가 예, 성이성 묘입니다. 아, 여기에, 여기 봉화 쪽에 오면 여기에 예, 정삼봉 선생의 부모묘와 여기 성이성 묘를 함께 요 곁들여서 에, 탐방을 하는 코스로 이렇게 다니면 아주 좋습니다.
동생 우리 우리 조상이라.
음, 음, 맞네. 어.
나 너무 사진했네. 아.
내 차례 어머니 살아가지.
성이성 선생께서는 창녕성씨로서 남원부사를 지내는 부용당 성안이의 아들로 인조 오 년 문과에 급제하고 삼사의 요직을 거치면서 네 차례 암행어사를, 암행어사로 파견되었고 진주 부사 등 육 개 고을의 수령을 지냈다. 선생의 관직 생활을 통해 불편부담과 첨령 강직 직언으로 일관하였으며 사후 숙종 이십일 년 부제학으로 추증받고 청백리로 녹전되었다. 선생께서는 문과에 급제한 후 암행어사로 호남지방을 순찰하여 하였다는 기록이 있어 고전소설 춘향전 속 이몽룡의 실제 인물로 알려져 있다. 또 탐관오리의 교훈을 주는 청백리의 표상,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부부관계의 상징, 신분을 초월한 사랑을 통한 인간 평등의 귀감으로 오늘날까지 후세에 교훈을 주고 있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 그는 뭐, 본, 저건 많이 못했구나.
공의 휘는 자, 자는 여습이고 창녕성씨다. 이렇게 해서 묘갈명이 쭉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 야, 이, 이, 얘도, 임금,
자, 묘역에 들려서 참배를 하고 또 연결해 볼게요.
아이고.
아, 요 앞쪽에도 어, 아, 근래에 와서 이 자연석으로 축을 쌓고 앞에 전순을 보강을 많이 했습니다.
그거는 갔다 와서, 안산이 있나?
보강을 많이 하고 또 여기에 명당 절할 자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통정대부, 행, 홍문관, 은교, 지제교, 어, 시강원, 보덕, 정, 부제학, 개서원, 어, 개서, 어, 선생, 성공지묘 이렇게 비석에 기록이 되어 있네요. 자, 아주 소박한 묘역입니다. 아주 소박한 묘역이고 어, 상석이나 또 앞쪽에 에, 문인석이나 아주 소박한 묘역입니다.
아니라, 아니라.
어, 가왔는데.
나왔는데,
어, 여기에 향로석도 아주 어, 아주 풍화가 일어나 가지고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주 소박하네요. 상석도 그렇고 에, 묘도 그렇습니다.
뭐 있더라. 이래 찍어야
아주 소박한 어, 묘역으로 보입니다. 다른 곳의 문인석의 약 십분의 일 정도 크기뿐이 안 됩니다. 조그마한 요래 문인석을 세워서 네, 묘를 시공하고 있네요.
여기에서는 저 위쪽에서, 저 위쪽에서 분맥 한 맥이 에, 살짝, 어, 중경사로, 중경사로 딱 떨어져서 요 앞쪽에 짧게, 짧게 마감한, 어, 곳에, 에, 여기에, 에, 묘를 조성하였습니다. 조성하였고, 여기에는 국세가 아주 좁습니다. 국세가 아주 좁고, 어, 요, 어, 왼쪽, 왼쪽으로 용맥을 내려가면서 저 아래쪽까지 이렇게 감고 있는 청룡을, 청룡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오른쪽에, 예, 또 이렇게 지맥이, 예, 겹겹이 안쪽으로 이렇게 또 바깥쪽에 하나 더 감고 있고, 또 안산은 제가 뒤쪽에 올라와서 영상에 담습니다만은 바로 소나무가 있는, 에, 소나무가 있는 그 건너 하우스, 하우스가 있는 건너 사격이 안산입니다. 안산이고, 여기에는 일반적으로, 어, 국세가 아주 좁으면서도, 어, 좁으면서도 짜임새 있는 그런 국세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문인석을 보면요, 어, 앞에서도 영상에 담았습니다만 제가 다시 문인석만, 에, 영상에 담아봅니다. 아, 요 높이가요, 요 한 칠십 센티미터? 예, 높이가 한 칠십 정도뿐이 안 되고요. 폭은 뭐 한 삼십 정도뿐이 안 됩니다. 아주, 어, 소담하고, 어, 앙증맞다고 표현해야 될까, 그죠? 아, 아주 아담하고 소박한 요런 문인석을 세워뒀네요.
세자.
자, 성이성 선생의 어떤 그 인품에 맞는 문인석이 아닌가, 이렇게 또 해석을 해봅니다. 자, 아, 소설에서 이몽룡으로 나오는 성이성 선생 묘역을 탐방을 하고, 또 우리는 또 능선을 타고, 예, 주차해 놓은 곳으로 자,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 또 오늘 함께 하신 선생님 중에, 에, 창녕 성씨를 가진 선생님이 계셔서 또 성이성 묘에 와서, 어, 자기도 여기 처음, 에, 와본다면서, 에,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자리구나.
예, 또, 아, 열심히 연구를 하고 또 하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